한때는 국내 전선회사 중 하나로만 불리던 일진전기. 그 이름이 지금 전 세계 전력기기 시장의 중심에서 다시 들리고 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한국의 한 중견 전력기업이 미국, 유럽, 중동 시장에서 동시에 초고압 프로젝트를 따낼 줄은. 이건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산업 구조가 바뀌는 사건이었다. 지금 전 세계는 전력망 재편의 시대로 들어서고 있다. AI 데이터 센터, 전기차 충전 인프라, 신재생에너지 전환. 모든 산업이 전기로 돌아가는 시대, 전력기기를 만드는 기업이 곧 미래의 주인공이 된다. 일진전기는 이 거대한 전환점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움직였다. 그들은 말한다. 우린 이제 케이블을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전력 인프라를 설계하는 회사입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단순했다. 국내 시장은 이미 포화였다. 수주는 반복됐지만 성장률은 정체됐다. 국내 발전소 교체 수요만으로는 더 이상 의미 있는 도약이 불가능했다. 그때 글로벌 시장이 보였다. 미국의 송전망 교체, 유럽의 탄소 중립 선언, 중동의 신재생 인프라 붐. 이 세 지역이 동시에 열리고 있었다. 일진전기의 전략은 명확했다. 국내를 벗어나 세계의 전압을 잡는다. 그 한 문장이 새로운 시대의 모토가 되었다. 그 첫 무대는 미국이었다. 미국은 지금 노후 전력망 교체와 전기차, 데이터 센터 확충으로 초고압 변압기 수요가 폭증 중이다. 일진전기는 동부 지역에서 230kV 제품을 공급해왔지만 이번엔 전혀 다른 판에 도전했다. 서부, 그것도 캘리포니아의 500kV 초고압 프로젝트. 한계 돌파였다. 일진전기는 새로운 설계 기준, 미국 안전 규격을 통과했고 결국 수주에 성공했다. 그 순간 한국 기업 중 단 하나의 이름이 미국 서부 고압 시장에 새겨졌다. 일진 일렉트로닉. 그 단어가 캘리포니아 송전탑 위에서 번쩍였다. 캘리포니아는 청정에너지의 수도라 불린다. 2045년까지 100% 탄소 중립 달성이 목표인 주. 여기엔 엄청난 규모의 전력 인프라 투자가 뒤따른다. 풍력, 태양광, 전기차 충전소, 데이터 센터. 모두 전기를 먹는다. 이 도시들이 돌아가기 위해선 더 강하고 효율적인 변압기가 필요하다. 일진전기는 그 기술을 들고 나타났다. 우린 이미 미래의 전압을 설계하고 있다. 그 말은 허언이 아니었다. 그들의 변압기는 미국 서부의 새로운 심장처럼 뛰기 시작했다. 이제 목표는 유럽이었다. 유럽은 까다롭기로 악명 높다. 품질, 인증, 납기, 탄소 배출 기준까지. 그 어떤 기업도 준비되지 않으면 발도 들릴 수 없다. 하지만 일진전기는 도전했다. 그리고 해냈다. 영국의 데이터 센터용 132kV 초고압 변압기 프로젝트 수주. 그건 유럽 전력기기 시장으로의 첫 발이었다. 그들이 만든 변압기는 단순한 철 덩어리가 아니라 AI 데이터 흐름을 안정시키는 보이지 않는 혈관이었다. 유럽 진출은 곧 신호탄이었다. 이제 우리는 기술로 싸운다.
유럽 고객들은 말한다. 일진의 장비는 조용하고 효율이 높다. 그 한마디가 수많은 경쟁사의 수년간 마케팅보다 강력했다. 그들의 기술은 입소문을 타고 퍼졌다. K전력기기라는 새로운 브랜드가 만들어지는 순간이었다. 그리고 일진전기는 유럽 각국 인증 절차를 통과하며 차세대 시장을 열기 시작했다. 그리고 또 다른 대륙 중동. 석유의 나라들이 태양으로 눈을 돌리기 시작했다. 사우디, UAE, 카타르. 이제 그들은 석유 대신 태양으로 전기를 만든다. 그 과정에 필요한 것은 단 한 가지, 고압 전력을 안정적으로 다룰 수 있는 기술이다. 일진전기는 사우디에서 132kV GIS 프로젝트를 따냈다. 그것은 단순한 수주가 아니라 사막 위에 세워진 한국 기술의 깃발이었다. 그들은 땀으로 이뤘다. 현지화, 품질 보증, 납기 리스크 모든 벽을 넘었다. 중동의 전력 구조는 특이하다. 낮에는 50도, 밤엔 급격한 냉각. 이 환경을 견디는 제품은 많지 않다. 하지만 일진전기의 장비는 버텼다. 그리고 칭찬받았다. 사우디 관계자는 말했다. 일진전기의 제품은 기후보다 강하다. 그 한 문장이 시장을 열었다. 수주액은 눈에 띄게 커졌다. 상반기 총수주 7,853억 원. 전년 대비 12% 이상 증가. 해외 수주액만 2,560억 원. 수주잔고는 1조 3,300억 원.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이름을 새긴 기업의 흔적이다. 한 달에 1,000억씩 들어오는 계약. 그건 꿈이 아니라 데이터였다. 성공의 이유는 명확했다. 기술, 품질, 그리고 빠른 대응. 전력기기는 납기 지연이 치명적이다. 일진전기는 생산 시스템을 완전히 재설계했다. 홍성공장 라인을 확장하고 자동화율을 높였다. 생산성은 70% 이상 향상됐다. 이건 단순한 공장 개선이 아니라 세계 시장을 위한 리빌딩이었다. 그러나 성공에는 리스크가 있다. 환율 변동, 원자재 가격 상승, 물류 지연. 모두 수익성을 갉아먹는다. 그래서 그들은 전략을 바꿨다. 우린 더 이상 단가 경쟁을 하지 않는다. 고부가 고압 친환경 제품으로 전환했다. 이는 단순히 돈을 더 받는 전략이 아니라 기업의 체질 자체를 바꾸는 혁신이었다. 전 세계적으로 변압기 시장이 달라지고 있다. 예전에는 단순 전송이 목적이었지만 지금은 데이터센터, 전기차, 재생에너지 등 다양한 수요가 생겼다. 일진전기는 이를 위해 제품 라인업을 세분화했다. 대용량, 친환경 절연유, 저소음 설계. 이 세 가지 키워드가 일진전기를 차별화시켰다. 그들은 보이지 않는 기술로 승부하고 있다. 2025년 그들은 또 다른 보고서를 공개했다. 2027년까지 생산 안정 물량 확보 완료. 이건 곧 3년치 일감이 이미 확보됐다는 뜻이다. 불확실성의 시대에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확보한 것이다.
회사는 내부적으로 말했다. 이제는 공격보다 방어를 준비할 때다. 하지만 실제로는 둘 다 하고 있다. 미국, 유럽, 중동. 이 세 대륙은 일진전기의 성장 삼각형이다. 미국은 전력망 교체, 유럽은 데이터센터, 중동은 신재생. 각각의 시장에서 다른 얼굴로 진화하고 있다. 미국에서는 신뢰, 유럽에서는 기술, 중동에서는 내구성으로 평가받는다. 이 세 이미지를 하나로 모으는 중이다. 그러나 경쟁도 만만치 않다. 현지 기업, 글로벌 메이저, 중국의 저가 공세. 일진전기는 이들과 맞붙으며 전략을 세웠다. 싸움의 무게를 가격이 아니라 품질로 바꾼다. 그 말 그대로 움직였다. ISO 9001, IEC 인증, UL 인증까지 모두 확보했다. 이제 품질로 증명한다. 그리고 시장은 그들의 편으로 기울고 있다. 앞으로의 승부는 친환경이다. 탄소 중립, ESG, 재생전력. 모든 기업이 그린으로 간다. 일진전기는 절연유를 바꾸고 폐열 회수 시스템을 도입했다. 그들은 기술만이 아니라 방향을 바꿨다. 전기를 만드는 회사에서 전기를 지키는 회사로. 그 철학은 시대의 흐름과 정확히 맞아떨어졌다. 수많은 인터뷰 중 한 문장이 눈에 남았다. 전력기기는 눈에 띄지 않지만 세상을 움직이는 심장이다. 그 문장을 쓴 사람은 일진전기의 기술본부장이었다. 그들은 화려한 마케팅보다 엔지니어의 손끝을 믿는다. 그 조용한 자신감이 지금의 실적을 만든 것이다. 미래는 여전히 불확실하다. 하지만 일진전기의 방향은 분명하다. 글로벌 생산, 기술 리딩, ESG 전환. 이 세 가지가 회사의 좌표다. 그들은 내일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미 내일의 전압을 설계하고 있기 때문이다. 전력산업은 느리지만 그 위에서 혁신은 가장 빠르다. 그 속도에 맞춰 달리는 기업, 그게 바로 일진전기다. 2025년 현재 일진전기의 이름은 뉴스마다 등장한다. 미국 초고압 수주 성공, 유럽 데이터센터 진입, 사우디 신재생 인프라 수주. 이 세 문장이 합쳐져 하나의 결론을 만든다. 한국 전력산업 이제 수출의 시대다. 그 중심에 일진전기가 있다. 일진전기의 목표는 간단하다. 세계의 전류가 흐르는 곳마다 우리의 기술이 존재한다. 지금 그들은 2027년 이후를 준비하고 있다. AI 시대, 전기차, 탄소 중립. 모든 산업의 근간은 전력이다. 그리고 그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회사가 미래 산업의 심장이 된다. 일진전기는 이미 그 심장 속에서 뛰고 있다. 그리고 그 맥박은 멈추지 않는다. 구독 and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